네, 이무생 씨, 아, 이규형 씨 반갑습니다. 김성규 씨 반갑습니다. 네, 허준호 선배님, 정재영 씨, 네, 어서 오세요. 백윤식 선배님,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우리 김윤석 씨 그리고 감독님. 자, 여러분 함께 먼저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노량 죽음의 바다 주역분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죠. 자, 이곳의 열기 무척 뜨겁습니다. 우리 김한민 감독님부터 오늘 정말 일찍부터 와주신 팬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노량 죽음의 바다 이렇게 어, 레드카펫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민 감독님입니다. 네, 김윤석 씨.
네, 안녕하세요. 김윤석입니다. 에, 드디어 노량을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게 되는 날이 오기는 오네요. 예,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요 이 층에 계시는 분들, 삼 층에 계시는 분들도 에, 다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백윤식 선배님.
네, 안녕하세요. 백윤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또 많이 그 성황을 이루어주셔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 노량 죽음의 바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계속 좀 그 저 성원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재영 씨.
아, 예, 안녕하세요. 배우 정재영입니다. 예, 아, 다 노량 때문에 와주신 거 맞죠? 아, 아, 저, 이렇게 많이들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허준호 씨.
네, 안녕하세요. 등장인물의 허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성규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준사 역할의 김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오셔서 좋은 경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영화 잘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규형 씨.
안녕하세요. 왜군 장수 아리랑 역할의 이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자리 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어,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무생 씨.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순신의 마지막 전투 노량 죽음의 바다를 보러 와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미리 또 받으시고요. 이상 고니시의 이무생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최덕문 씨. 뭐 꺼내시는 거예요? 네.
준비해 오신 거예요?
맨날 사진만 찍히기만 하니까.
어! 이게 레드카펫이죠? 네, 즐겨야 합니다.
많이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최덕문 씨입니다. 안보현 씨.
네, 안녕하세요. 노량에서 이순신 아들 이회 역할을 맡은 안보현입니다. 어, 날씨 추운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노량 정말 재밌으니까 보시고 또 보시고 주변 분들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박명훈 씨.
네, 안녕하세요. 박명훈입니다. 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노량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박훈 씨.
네, 이은영 역의 박훈입니다. 네, 노량 보실 분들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laughs> I say no, you say 량도 한번 하시지 그래요. 네. <laughs> 자, 문정희 씨.
안녕하세요. 아, 노량에서 방씨부인 역을 맡은 문정입니다. 여러분 올 겨울 내년까지 노량과 함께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와, 아, 이곳의 열기는 정말 뜨겁습니다. 이렇게 레드카펫 쇼케이스 감독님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아, 떨리고 떨리고 또 떨립니다. 아, 네, 이렇게 긴장된 또 순간이 또 처음이네요. 이게 지금 코로나 이전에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이런 행사가.
그렇죠, 맞아요.
코로나 이후로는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아, 노량 십 년입니다. 십 년을 이끌어온 수장으로서 이제 노량 죽음의 바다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데 아무래도 오늘 이곳이 공, 이게 오픈된 공간이고 레드카펫 쇼케이스이기 때문에 어떠한 이야기는 저희가 이제 차차 나중에 나눠보기로 하고 오늘 이곳에서는 이 뜨거운 열기를 더욱더 뜨겁게 하기 위해서 지금부터는 어, 본격적인 홍보 타임, 홍보의 바다 키워드 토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룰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이 자리뿐만이 아니라 지금 안방 일 열에서 네이버 티비 라이브를 통해서 생중계로 보고 계신 분들도 정말 많거든요. 이 많은 분들에게 노량 죽음의 바다를 아주 엑기스만 넣어서 짧고 굵게 홍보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이곳에 있는 종이를 뽑게 됩니다. 자, 팀별로 나눌 거예요. 조선과 왜와 명. 감독님은 지금 명이 수적으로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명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정재영 씨, 정재영 씨, 감독님 가는데 왜 안 좋아하세요? 감독님이 명 쪽으로 가실 겁니다.
아, 너무 좋아요.
그렇죠? <laughs> 자, 그래서,
아, 영혼이 없는데.
그래서 두 개, 두 개의 키워드를 뽑으면 그 키워드가 들어가게 홍보 문구를 짧게 만들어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야간전과 전율을 뽑았다. 그러면 올 겨울 최대 기대, 기대작 노량 죽음의 바다는 임진왜란 최초의 야간전을 그린 작품으로서 정말 많은 분들이 즉 뜨거운 전율을 느낄 작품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자, 조선을 대표해서 김윤석 선배님 일단 한 장 뽑으시고요. 그리고 조선을 대표해서 최덕문 씨 한 장 뽑으시고요. 자, 조선팀 이걸로 이제 짜셔야 되고요. 자, <laughs> 지금 저기 이순신 장군님, 예, 좀만 밝게 부탁드릴게요. 네, 자, 지금 준비되셨죠? 자, 우리 조선팀 함께 오셔서 자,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 문정희 씨와 박훈 씨와 다 오시고요. 어떤 분이 대표로 할지를 정해주셔야 됩니다. 자, 외를 외에서 한 장 뽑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외를 대표해서 우리 이무생 씨도 한 장 뽑아주시고요. 자, 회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명. 네, 감독님 한 장 뽑으시고요. 자, 준비되셨나요? 자, 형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두 단어가 들어가게 짧은 문구와 함께 홍보 문구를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니, 후배분들한테 간 거예요? 우리 그 김윤석 씨, 어떤 분이 가장 잘할 것 같으세요?
조선.
아, 조선, 조선이 우승할 것 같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대표 주자 이쪽으로 나. 자, 대표는 우리 최덕문 씨가 하실 거예요. 최덕문 씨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자, 명예 대표 누굽니까? 감독님. 외 대표 누굽니까? 외 대표 박명훈 씨? 자, 이규형 나오세요.
네.
자, 여러분들의 박수로 모든 게 결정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 잘 들어주셔야 돼요. 아, 서로 교환하면 안 됩니다. 자, 오세요. 왜? 왜 이쪽으로 오세요?
네.
자, 조선부터 가시겠어요? 왜부터 가시겠어요?
조선부터 다시.
조선부터 갑니다.
네.
여러분, 한번 들어볼게요. 조선 갑니다.
아, 아, 아.
자, 뭐가 들어있는지 일단 공개할게요. 야간전과 북. 준비하시고 시작!
영화 역사상 최대 최고의 야간 전투씬은 북소리와 함께 영원할 것이다.
와, 어, 지금 이순신 장군께서 너무 많이 받고 계세요. 어, 난리 났어요, 지금. 기립하셨어요. 오, 좋았어요.
괜찮았나요?
현재 일 입니다. 자,
아, 현재 일 위 축하드립니다. 네.
네, 자, 그렇죠. 왜 갑니다. 왜? 명나라와 대미, 대미와 명나라입니다. 준비하시고 이규형 씨, 시작.
칠 년 전쟁의 마지막 전투, 대미를 장식할 명나라까지 참여한 그 치열한 이순신 장군님의 마지막 전투, 노량 죽음의 바다, 다들 보러 와주세요.
어, 오, 이거는 너무 좋아요.
와.
홍보라기보다 어떠한 이야기, 속삭임 같은 느낌적인 느낌?
네, 맞습니다.
좋았습니다. 자, 이번엔 명으로 갑니다. 감독님 준비되셨어요?
아, 이 참, 이 명이 항상 힘들군요.
강풍기와 십 년입니다. 진짜 어려운 단어 뽑으셨어요. 강풍기와 십 년.
아니, 좀 옆에 좀 계셔, 좀.
자, 준비하시고 시작!
십 년, 이순신 장군의 영화 십 년 동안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려서 드디어 노량 죽음의 바다에 오셨습니다.
와!
시원하게 이 겨울을, 그리고 이 답답한 시절을 강풍기로 시원하게 날려드릴 겁니다. 노량 죽음의 바다 파이팅!
와!
어, 제가 장담하건대 다시 부탁드리면 똑같이 못합니다. 자, 이러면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로 우승을 결정하겠습니다. 조선과 왜와 명, 과연 어디가 홍보 문구 우승일지 여러분 조선에게 박수 보내주세요.
자, 소리 질러!
여러분 왜 박수 보내주세요. 자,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명에 박수 보내주세요. 어, 명은 특이하게 한 세 분 정도가 굉장히 크게 소리를 질러주셨어요. 자, 열혈 지지자. 이렇게 해서 홍보 문구, 홍보 릴레이, 홍보의 바다 우승팀은 축하드립니다. 조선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아쉽지만 우리 왜와 명 들어가 주시고 조선팀 축하의 기쁨의 포토타임 한번 가질게요. 조선팀 나와주세요. 자, 그거 키워드 두 장을 보여주시면서 자, 조선팀 포토타임 한번 가질게요. 기쁨의 포토타임. 네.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자, 갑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우승을 하셨으니까 뭔가 V나 주먹이나 뭐든 좋습니다. 화이팅. 네, V. 승리의 V. 예. 정면 봐주시죠. 여러분, 홍보의 릴레이, 홍보의 바다에 우승을 차지한 조선팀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아쉽지만 마지막 코너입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시는 오늘 와주신 팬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자,